어, 여긴 어디지? 어, 어, 뭐 하나도 보이지 않아. 어, 여긴 어디야 도대체? 에. 어, 뭐야? 어, 여기는 어디지? 뭐지? 어?
어이씨, 참. 빨리 와, 빨리 올라와.
어, 누구, 누구세요?
왜 이렇게 늦게 와서 빨리 와.
아니, 아니, 뭘 늦게 와요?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가 말이야, 여기 보면은 엄청 큰 벽들 보이지?
여기, 어? 그러네? 와, 뭐야, 이 벽들은 진격의 거인이에요?
이 미로 아니야, 미로 안. 여기 엄청 큰 미로 아니라고.
미로예요? 아, 세상에, 아유, 미로가 왜 이렇게 커요, 이거?
이게 이 미로가 말이야, 지금 밖에는 몬스터가 있고, 밤에는 문이 닫혀가지고 밖에 못 나가.
네.
너 집에 못 가.
집에 왜 못 가요? 안 돼요. 저 오늘 제 유튜브 봐야 된단 말이에요.
안 돼, 유튜브 그런 거 없어, 여기에는. 못 가, 못 가.
어이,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아, 잠깐만. 여기서 못 나간다고요? 그러면 당신은 여기 얼마나 살았는데요?
어, 어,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좀 오래됐는디, 어, 언제더라. 기억도 안 난다.
아이, 뭐야? 아이, 그러면은 그 오랜 시간 동안 당신 혼자 여기서 살았던 거예요?
아, 혼자는 아니고, 어, 따라와봐. 내가 소개시켜줄 사람이 있어.
어, 어, 누, 누구를? 아니, 혼자 있는 건 아니었구나.
따라와, 따라와.
어디 보자. 어?
어이, 친구, 면회 왔어. 왜 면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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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내보내줘, 내보내줘. 내가 잘못했어, 내보내줘.
어? 무슨 일이야, 이 사람? 뭔 큰 잘못을 사람을 죽였나요, 이 사람?
내가 내 잘못했어.
이 사람이 말이야, 빵을 훔쳐 먹었어.
네. 빵을, 아니, 빵이요?
빵을 훔쳐 먹었어. 여기 먹을 게 얼마나 중요한데 빵을 훔쳐 먹어, 이, 이 식중이.
내가 잘못했어. 안 훔쳐 먹을게 앞으로.
아니, 왜? 그러면은 이 넓은 미로에 이 당신이랑 이 식충이만 있는 거예요?
식충이?
그치, 그치.
아, 망했어.
어,
아, 이번 생은 여기서 글러먹은 건가? 아니, 그래도 여기서 어떻게든 탈출하고 싶단 말이에요. 나 좀 탈출시켜줘요.
탈출하고 싶어?
당연하죠. 어, 당신들은 탈출하고 싶지 않아요?
그럼 내가 오랫동안 고민해온 그 계획을 실행시킬 때가 왔구만.
오, 정말요?
다들 따라와.
어, 알겠습니다.
어, 다 내보내주는 거야?
탈출 못한다더니. 오! 이 지도는 뭐죠?
이 지도 보면은 여기가 이 지금 미로의 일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는 지도인데 우리가 이 지도에 지금 보면은 여기 겉에 여기 남아 있는 거 보이지?
우와. 아, 그러네요?
막 이제 다 모아가지고 이걸 구역별로 이 지도의 데이터들을 모아가지고 이 지도를 완성시키면 우리가 이걸 나갈 수가 있어.
아, 그러면은, 어, 그러니까 잠깐만요. 미로 밖에는 몬스터가 있다며요.
그렇지.
그치?
나가려면 지도 데이터를 갖고 와야 되는데, 나가서 지도 데이터를 갖고 와야 되잖아요.
그치?
그렇지.
누가 나가요?
우리가 나가야지.
당연히 우리 다 나가야지.
아니, 나갔다 죽으면!
내가 그럴 줄 알고, 아, 좀, 그렇긴 하지만 준비해놓은 게 있긴 있는데, 자, 하나씩 준비해.
어? 아니, 철검도 아니고 나무검 이게 뭡니까, 이게? 어?
어, 어쩔 수 없지 않나.
오늘부터 쌍칼이다, 나는.
괜찮아.
와!
<laughs>
와!
<laughs> 오늘부터 나는 쌍칼이다.
자네가 앞장서면 되겠구만.
아, 아니, 잠깐만요.
역시 신참이 똑똑해.
아니, 그건 아니지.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아니, 그건 아니지.
왜 아니야?
싫어. 난, 나 혼자.
원래 이런 건 신참이 먼저.
맞아, 맞아.
알았어요. 어... 아니, 잠깐만요. 근데 밤 되면은 문이 닫힌다면서요. 그러면은 밤 되기 전에 들어와야 되는데?
당연하지. 그래서 해 지는 걸 봐야지.
맞지.
아, 조심해야겠네.
응, 응.
잠깐만요.
응?
그러면은 지도를 하나 갖고 가야 되니까 제가 여기 지도 하나 챙길게요. 자, 그러면은 미로 밖으로 나가봅시다. 근데 미로 밖으로 나가본 적은 있으세요, 둘 다?
어, 빵 훔쳐먹다 걸려가지고 갇힌 기억밖에 없는데.
도망, 도망가. 뭐랍쇼? 저기, 루야님.
어, 뭐, 왜, 왜, 왜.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 우리 같이 가는 사람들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어,
어쩔 수 없지 않나. 우리 이, 이 인원밖에 없는데.
어, 망했네, 진짜.
맞아, 신참.
아니, 그러면은 해가 아직, 어, 중간, 어, 중천도 안 떴으니까 지금 가면은 분명히 날 지기 전에 지도 데이터도 갖고 오고 다 갖고 올 수 있을 거예요.
맞아, 맞아. 역시 서- 신참이 아주 그냥 빠릿빠릿해.
그럼 갑시다!
맞아!
예!
<laughs> 아이, 기합 소리가 왜 그래? <laughs>
예!
이 친구가 빵을 많이 먹어가지고 이 아주 날쌔.
어, 조, 조심해야 돼. 몬스터가 언제 나올지도.
와,
아! 아! 괴물, 괴물! 어,
어! 어!
어, 돌아간다. 괜찮은 거 맞아요, 이거? 어?
너무 무서운데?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저 오는 건가? 야, 온다!
한번 때려볼까? 어! 어! 어!
잡아, 잡아, 잡아! 저, 저, 저,
잡아, 잡아!
이, 이, 어!
싸워, 싸워! 오케이! 잡았다.
잡았어!
어?
으, 징그러워.
어, 진짜 징그럽게 생겼어요. 아유, 빨리 지나가자, 여기.
으, 빨리 가, 빨리 가!
어, 어, 어. 아까 이쪽에서 나왔나? 어.
어, 방금, 방금 뭐가 지나간 것 같았는데.
이쪽 아니야, 이쪽? 아니야, 아니야.
어디로 갔어?
아닐 거야. 나, 난 이쪽.
이쪽인가요? 근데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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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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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있어?
다리를 봤어.
다리가 있다고?
다리를 봤어.
다들 전투 태세!
다리? 없는데?
아닌가?
아니, 방금 봤는데.
Oh my god!
근데 해가, 해가 저거든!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어! 잠깐 이거 때려 잡아야 돼. 지금 잡아, 지금 잡아! 자!
앞에도 있어! 앞에도 있어!
빨리 잡아야 돼!
잡았어, 잡았어!
어, 잠깐.
잡았어!
우리 해가 져!
지금 해진 거 아니에요?
어, 잠깐.
그렇지.
우리 어쩔 수 없구만. 미로 안에서 <laughs> 살아야 돼.
아니, 잠깐만요. 근데 여기 너무 어두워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어...
어, 잠깐만, 내 주머니 좀 한번 뒤져보겠네. 어, 어두운 거에 쓸만한, 어, 오, 찾았다, 찾았다.
주머니, 주머니, 빨리.
다들 이거, 이거 하나씩 들어.
뭔데, 뭔데? 와, 횃불!
<gasps>
아, 다행이다. 아, 이제 좀 덜 무섭네.
역시 리더야.
아, 감사합니다. 어, 일단 이쪽으로 가볼까나.
자.
아이.
발소리를 조금 죽이고 가는 건 어때?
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괴물이 오면 안 되니까.
막다른 길이야.
어디 보자. 어, 이쪽, 이쪽.
왼쪽?
아, 여기도 막다른데요?
어?
아, 여기가 아닌가 보네.
아, 어떡하지? 일단은 뭔가 길이 쭉쭉 이어져 있거든.
어, 뒤에, 뒤에 괴물이 쫓아와, 뒤에 괴물이 쫓아와!
괴물이 쫓아와!
어, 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달려! 어? 괴물이다! 여기 근데 뭔가 길 같은데? 자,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괴물이 뭔가 쫓아오고.
용맹하게 싸우네.
죽어! 아유, 겨우 잡았네. 어휴.
어, 어, 어,
어,
어, 이거 다시 태어났는데!
어, 뭐야, 뭐야!
빨리, 빨리, 빨리! 잡아! 짜!
아,
짜! 어, 됐다. 아휴, 어이, 겨우 빠져나왔네.
아, 아, 죽을 뻔했네.
어, 조심해야 돼요, 여기. 여긴가?
날이 밝아오는 것 같아.
어, 그러네. 날이 밝았어요. 여기 막다른 길. 자, 저만 따라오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좋아, 좋아.
아, 신참이 길을 잘 찾나?
괴물이. Oh my god.
우린,
Oh my god!
어, 어, 물리쳐!
못 찾아, 못 찾아! 짜!
물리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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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잡았다. 어우, 겨우 잡았네. 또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으, 얘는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어?
이쪽인가요? 어, 뭔가 벽 같은 게 나왔는데?
어, 설마?
어?
어, 벽이 엄청나게 높아요. 어! 여기!
어?
어?
찾았다.
어?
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뭐야, 뭐야?
찾았어, 찾았어!
뭐가 있었어?
바로. 대박. 우리 이제 문명으로 접어들었어요.
우와!
권총! 오!
대박, 대박. 와, 우리 이제 총 쏠 수 있어!
멋있어, 멋있어.
권총이랑 연막탄이랑 그리고 수류탄!
오, 술탄!
<gasps>
수류탄, 수류탄.
Oh yeah, oh yeah. 어, 그러면 괴물 올 때 수류탄 한 방 던지면 끝나는 거야?
그렇죠. 괴물 한 방이지, 이제. 그럼 여기서 제가 지금 지도를 기록할게요. 얏! 와, 기록됐다!
오!
기록됐어, 기록됐어.
대박, 대박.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슬슬 밤이 되고 있거든요?
같이 가!
조심해요. 길 안 잃어버리게. 어휴, 이제 중, 빠세!
어!
우와! 두 방!
총소리!
오!
오!
두 방, 두 방. 오, 이거 좋은데, 이거?
멋있다.
총소리 듣고 다른 애들이 올지도 몰라.
어, 그래요. 맞아요. 소리 듣고 또 다른 괴물이 몰려올지도 모른다고? 어! 아!
아!
어, 깜짝이야. 근데 이거 총 있으니까 조금 쉽다?
어, 나무검보다 훨씬 괜찮은데?
빵야, 빵야! 오!
와!
총알은 괜찮은가?
어, 총알 진짜 많아요.
그러게?
오, 다행이구만.
이쪽인가? 어, 뭔가 근데 가고 있는 느낌이 들긴 들어.
어, 여긴가?
아주 잘 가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우리, 우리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지?
돌아왔다!
오!
돌아왔어요.
와, 돌아왔어.
어!
돌아왔어요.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제 이 지도를, 어, 거기 뭐냐, 지도 그 맞춰보자고요. 빨리 가서.
오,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어디 보자. 아, 여기다. 저쪽으로 가야 되는 거지.
오!
자, 그러면 요거를 여기다 붙이면, 어, 잠깐만, 여기가, 여기가 아닌데?
이 친구가 감옥에서 오래 지냈어.
아, 여기가 여기다! 여기다!
와!
어, 뭔가 맞춰줬어!
오!
오!
와, 한참 넓구만.
아, 그러니까요. 우리가 지금 아까 전에 여기서 헤맸는데, 와, 근데 이거 어떡하냐. 어떻게 찾아가, 여기서?
고난이 예상되는군.
남은 곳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쵸? 너무 많이 나왔는데, 내 생각에는요, 여기, 지금 우리가 갔던 곳이 오른쪽이었잖아요. 오른쪽 끝?
응, 응.
그렇지.
그러면은 분명 왼쪽 끝이나 위에 끝이나 아래 끝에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지금 어디 보자. 해가 저물고 있으니까 날이 밝으면은 두 번째 열쇠를 찾으러 갑시다.
아.
먼저 잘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어?
아침이다! 오! 아침이 되자마자 문이 열리기 시작했어요. 자, 그럼 오늘도 신나게 안전하게 갔다 옵시다.
에이, 총은 내려놔.
가자.
어, 안 돼요. 총 갖고 가야 돼요. 갑자기 몬스터 튀어나오면 어떡해. 여긴가? 아, 여기도 아니야. 와, 깜짝이야, 뭐야. 어, 비켜, 비켜, 루안이 비켜. 아, 살았어. 어, 됐다. 살았지? 어, 깜짝이야.
아, 살았다. 아, 아, 아.
제나님 죽는 줄 알았어요. 사실 내가 제나님을, 제나님을 한 방 쐈지, 내가.
심장 쫄깃하구먼. 아, 아파 아주 그냥.
아쉽구만.
어, 이젠 아무렇지 않게 괴물을 그냥 쏴 죽이네.
무섭지 않지? 응? 이제는 무섭지 않다고.
오.
여기도!
와!
어우, 우와.
오,
놀라운데? 아니, 아까 길을 찾았었는데 어디 갔지? 나 길 잃었네, 또?
와.
어? 뭐야?
어?
어, 뭐야.
왜 다시 돌아왔지?
에?
다시 돌아왔구만.
다시, 다시 출발!
어허, 좀
<laughs>
출발!
의심스러워.
어이, 아까 찾았어요, 내가.
뭐지?
우와!
와!
어, 얘네 갑자기 급속 이동하네?
아, 여기 왜 이렇게 몬스터가 많아?
그러니까요. 초고속 이동을 막 해요.
좋아, 좋아.
여긴가?
어, 찾았다!
쭉쭉 가. 오! 오, 대박!
찾았어요, 찾았어!
어!
신참이 또 해냈구만.
그래요, 찾았다고요. 어, 좋아. 안에 뭐 들어있어요?
오, 이번에는 이게 뭘까?
헉!
어, 뭐야.
이거 양털도 챙겨야 돼, 이거 양털, 양털.
이번엔 노란 양털이네.
네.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다 챙기죠. 헉, 그거 뭐예요?
이, 이걸, 이걸 잤어. 뭔가 불꽃을 쏘는 것 같은디?
와, 잠깐만, 그거 화염방사기 아니에요?
아, 그런가 보다.
와, 우리 말고 밖에 쏴봐.
밖에 한번 쏴보세요.
오!
우와,
어!
우와, 멋있어.
대박!
어, 잠깐!
아, 잠깐.
여기가 타면, 여기가 타면, 여기가 타면.
어, 그래요. 우리 가는 길이 태우면 안 되지.
와.
와, 좋아요. 오늘 하나 찾았고, 그럼 여기서 이제 또 빈지도 등록. 좋아요. 세 번째 지도 했어요.
중요한 횃불은 챙겨가더라고.
어, 잠깐. 뭔가 조금 어두워진 것 같지 않아요?
어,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사람.
그쵸? 빨리 여기서 벗어나죠. 어, 우리 어디서 왔지?
가자.
여기서 왔나?
이쪽!
그치? 왔던 길 기억해서 돌아가면 되거든?
이쪽, 이쪽.
아, 지도 가면서 보면 편하네.
아!
어.
다리를 바꿔.
이야!
우와, 화염방사기 대박!
와!
멋있어.
앞에, 앞에 불.
다들
완전
불, 불.
조심해.
통구이가, 아! 아! 어, 우리도 다 통구이 될 뻔했네.
여기다, 여기다. 조심하세요, 루야님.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
어디 보자. 아, 이쯤이었나?
쭉쭉.
그치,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왼쪽.
여기다.
왼쪽, 왼쪽.
여기지?
오늘, 오늘 밤은 미로 안에서 보낼 수 없어.
맞아, 맞아.
아, 제발. 어? 와, 도착했다!
어, 나가자! 와!
오! 아니, 근데 진짜 한바탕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해가 거의 지고 있거든.
와, 다 져가고 있어.
그러게.
음.
오, 괴물.
오!
와!
우와!
안녕.
어.
괴물이 이제 문 앞까지 온다고?
그러니까요. 완전 무섭네. 일단 저 괴물도 처리를 해버리자.
잘 가.
그, 지고 있는데 빨리!
괴물! 어? 문 안 닫혀요.
불 꺼, 불 꺼!
문 안 닫혀. 문 안 닫혀. 오! 괴물 나온다!
이야!
오! 겨우 잡았네. 아, 다행이에요. 아, 불도 꺼야 돼, 이거. 안전하게 다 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
설마.
어, 어두워졌다.
어?
어?
어, 안 다치는데?
어,
괴,
어! 빨리 와!
다친다!
어?
빨리 와!
문이 안 닫, 어?
다친다, 신참!
빨리 와!
어, 문이 닫히네!
빨리 와!
어! 어! 어, 나 또 갇힐 뻔했어. 아니, 난 매일 밤마다 이렇게 갇힐 뻔하냐, 왜?
바보야, 바보.
아, 조심 좀 해, 신참.
어, 알았어요. 아, 그래도 오늘은 또 수확이 있었어요. 지도도 얻었고, 응?
좋아, 좋아.
그쵸?
빨리 가서 꽂자.
지도 꽂으러 가죠. 쭈쭈쭈쭈.
와!
요 지도는 어디 있을라나? 이거는 여기다! 이거, 이거, 이거.
오!
오!
어, 모든 길이 딱딱 맞게 이어져 있어요.
우와, 대박.
똑똑하구만.
이번 신참 좀 유능해.
그래요.
유능해, 유능해.
아, 반하시면 곤란하다고요.
어?
어.
어?
그렇다고 길바닥에서 자는 거 좀 아니지 않나?
아, 좀 깬다.
아, 뭘게요.
에휴.
아, 음, 우리 또 내일을 위해서 전 먼저 잘게요.
거, 자러 가!
아유, 잘 자게.
오늘은, 음,
오늘 우리 여기 탐사하기로 한 날 아니에요?
저기 갔고, 저기 갔고, 맞을걸?
어, 맞아, 맞아.
자야, 오늘은 해지기 전에 여기랑 다른 데까지 탐사를 하고 오자고요.
그거 괜찮을까?
어디 보자.
여긴가?
여기 아닌 것 같은데요?
어?
쭉 들어오면 길이 있긴 해.
오!
는 없네.
내 나없네.
막다른 길이었어.
빨리 와, 빨리 와.
뭐지, 저, 저 망나니는?
어, 다들 어디 있지?
어?
어,
제나님이 길을 잃었다.
어, 어, 다들 어디 있지?
제나님! 아니, 도대체 우리는 왜 이렇게 미로를 못하는 거예요?
뭐, 미로니까 당연하지.
아니, 너무 어려운데? 여긴가? 어, 괴물이다!
어!
잡았고.
어?
여긴 동굴이 많이 없구만.
어, 여긴가? 여기도 아닌데요?
음, 다들 어디 갔지?
아니, 제나님은 왜 자...
왜 계속 길을 잃는 거요?
어! 어, 찾았다, 찾았다!
어, 찾았다!
저기 앞에, 저기 앞에! 어, 찾았다!
오, 찾았어, 찾았어!
요! 어? 이번에는 폭탄인데요?
폭탄?
어, 폭탄.
이거 배틀그라운드가 생각나는구만.
오, 일단 양털도 또 챙겨줄게요. 혹시 모르니까. 자, 근데 우리 왜 맨날 하나 깰 때마다 이렇게 맨날 어두워지지?
어쩔 수 없어.
알았어요. 서, 서둘러서
우리가 그렇게 헤맸는데 밤이 안 오는 게 이상한 거
맞아.
도망갑시다.
아니야?
여긴가? 어, <laughs> 어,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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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오!
멋있어, 멋있어.
좋아.
어, 근데 바닥이 불바다 되는 거 빼면 다 좋아.
아, 뜨거워, 뜨거워.
다 좋아. 여긴가? 아, 모르겠다. 아우, 길이 너무 어렵다. 아니, 도대체 여기가 어디예요? 어, 어떡하냐.
오, 빨리 가자.
으.
어! 무너친다!
무너진다!
짠!
무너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침참이 우릴 버렸어.
아니, 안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죠. 거기서 하룻밤 보낼 수는 있어요?
여기 어둡지 않게 내가 불이라도 켜놓을게, 이렇게.
어이, 세상에.
어, 우리가 타는 건 아니지?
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약간 캠프파이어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알았어요. 그럼 저도 두 분이랑 같이 잘 수 있게 여기서 잘게요, 오늘 밤은.
어, 그래.
그, 그래.
침낭 펴고 자.
어,
어? 어, 아침이다!
어,
아침이다.
아침!
밝아온다.
어!
드디어!
살아계시군요!
아, 무서웠어.
어, 살아서 돌아오셨어요.
진짜 너무 무서웠어.
다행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들어가야죠. <laughs>
오늘만 쉬면 안 돼.
안 돼요. 우리 이럴 시간이 어딨어요. 녹화 시간이 길어진다고요. 빨리 나가야 돼요.
피, 피곤한데.
지도는?
어, 잠깐. 우리 오늘 지도를 안 갖고 왔나요?
어?
헉!
헉? 지도를 안 찍어 왔네?
큰일 났다.
아이, 그래도 하나쯤 없는 건 괜찮겠죠, 뭐.
에, 뭐 다른 데도 괜찮겠지?
어, 우리 지금 세 군데 갔다 왔으니까 마지막 한 군데 아닌가, 저기가?
마, 맞지.
그치. 대각선을 빼면.
그렇죠. 근데 두 번째, 세 번째는 양털을 줬는데 첫 번째 거 양털은 뭐였어요?
첫 번째 거 양털이 이거.
어, 저 주세요.
빨간색.
빨간색.
줘보세요. 오, 아주 좋은 단서가 되었구만. 이걸 모으는 거 아닐까?
하긴 의미 없이 거기 있을 리가 없어.
그럴 수도 있지.
그렇죠. 의미 없이 넣어놨더니 않았을 거야.
맞아, 맞아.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 모험을 해보자고요.
맞아, 맞아. 어, 이제 미로는 너무 질려.
그치, 그치.
어, 이번엔 돌아올 수 있게 여기다가 어, 먼저 연기를 펴놓고 가자. 그러면 조금 더 돌아오기 편하지 않을까?
우와!
어, 뭐야?
오,
어, 어, 어,
우와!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눈이, 눈이 이상해. 아!
아, 흐려. 으.
으이,
눈앞이 흐려져.
몬스터, 몬스터.
이 불. 어, 안 붙었구만.
수류탄 투척!
오,
잡았나?
됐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잡았고.
오.
여기 막혀. 이쪽인가 보다.
다들 지도는?
지도? 나 하나 챙겼어요. 빈 지도.
나도.
잘했어, 잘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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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아!
죽였어.
됐어, 됐어.
나이스.
어.
이쪽인가? 어, 잠깐. 우리가 왜 지금까지 그 생각을 못했죠?
무슨 생각?
무슨 생각?
덩쿨을 잡고 올라가면 되잖아요.
어?
어, 일단 높긴 한데.
떨어, 떨어지, 떨어지면
올라가실? 올라가 보자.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아프지 않을까?
떨어지면 아픈 걸로 안 끝날걸요?
어.
목숨을 걸고서는 하는 건가?
자, 우와! 미로가 이렇게 높았다고?
우와!
<gasps>
어, 잠깐, 저기 있다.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이랑 완전 정방향도 정반대 있었네. 자, 여기서 이렇게 점프하고.
내려갈 수는 있는 거지?
자, 드디어 마지막 관문에 왔어요.
어, 좋아.
우와.
내려가죠. 야, 아래 괴물이 없겠지?
갈 수 있어?
우와, 내려가는 길이 있네.
난 뭐?
어, 아, 아, 무서워, 무서워.
어, 왔어요? 어, 됐다.
어, 어, 난, 난 내려왔어.
어디 보자.
우와.
여기는 또 뭔가 이상하게 생겼다.
조심해, 조심해.
원래래?
오, 여기 아래 떨어지면 다시 못 올라와요.
우와. 끝도 없어, 끝도 없어.
세상 끝이야, 세상 끝.
<gasps>
조심해서. 이건 뭐지? Order of Rainbow.
아, 설마 우리가 얻은 양털들을 여기다가 넣는 건가?
오, 그런 것 같은데요? 자, 한번 넣어볼게요. 빨, 노, 파. 어?
어.
어?
뭐지?
뭐지? 갑자기 어두워졌어.
오, 뒤에!
얘 뭐야?
뒤에 괴물이 엄청 많아요!
뭐야?
으아!
오, 저 괴물 저게 뭐야?
일단, 일단 불을 붙여.
어, 녀석들이 못 오게 불을 붙여줘.
이야!
와, 온다!
문이 곧 열려!
엄청나게 많아요.
문이 열렸어! 빨리 다들 뛰어와!
문이 열렸어!
문이 열렸다! 들어와! 짜짜! 이 정도면 되는 건가? 어!
으아!
어!
어?
뭐야?
이건 뭐지?
여긴 어디죠?
탈출한 건가?
어?
어, 뭐지?
아, 끝났다!
아!
끝난 건가?
우리 탈출에 성공했어요!
우와!
아!
탈출했어!
예! 우리 이제 살았다, 살았다!
아,
와!
아휴, 엄청
탈출했다.
신참 덕분에.
힘들었다, 그쵸?
다신 그 괴물 보고 싶지 않아.
어. 제나, 제나님.
어?
우리 탈출했으니까 이제 그 계획을 실행할 때가 되지 않았나?
오케이.
어? 그 계획이 뭐죠?
루야, 루야.
왜, 왜?
루야 어디야? 루야 어디야?
나 네 뒤인데.
어디대?
여기 있지.
장난치자.
오늘만, 오늘이야말로 그날인가 봅니다.
하, 결단할 때가 됐지.
빨리, 빨리.
음...
이제 우리도 지지 않는다고 이 화염방사기도 있고.
난 그럼 다. 그치, 그치.
아, 오늘도 실패했구만.
이 어떡하지? 그러니까 말이야. 아,
아, 진짜 운이 좋아, 저 녀석.
음, 문이 눈앞에서 닫힐 게 뭐야. 아주 그냥. 거 있잖아, 신참.
네?
우리의 마음을 받아줬으면 해.
에?
루야님 가!
아!
루야님!
<laughs>
아!
루야님도 같은 생각이에요!
아, 난 사실 처음부터 제, 아, 처음부터 제나가 마음에 안 들었어.
언제부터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죠?
아, 뭐, 뭐, 나, 난 제나랑 친하지 않네. 난 뭐, 몰라 그런 거.
그래요.
음, 몰라 몰라.
저에게 그런 마음이 있는 줄은 몰랐네요. 그런 끔찍한 소린 다시는 하지 마세요.
아, 그거 다시 안 할게, 다시 안 할게. 총 내려놔, 내려놔.
그럼 여러분들, 저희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안녕.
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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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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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이 저 나를 쏠라 그래.
이것도 보실래요?